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모두 모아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있습니다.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거룩한 안식일로 지켜야 합니다. 이 날에는 불도 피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어서 모세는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가져오라 하셨습니다. 금과 은, 놋, 실, 가죽, 나무, 향품 등 성막을 짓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마음이 감동된 사람들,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남녀들이 나왔습니다. 팔찌, 귀고리, 금붙이, 보석, 실과 천, 향품까지 각자 가진 것을 아낌없이 가져왔습니다. 지혜로운 여인들은 손수실을 만들고 염소털로 실을 뽑아 섬김에 참여했습니다. 족장들도 보석과 향품을 바쳤습니다. 온 백성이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유다 지파의 브살렐을 부르셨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충만히 부어 지혜와 총명과 기술로 성막의 모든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또 오홀리압에게도 같은 마음을 주셔서 함께 성막 일을 가르치고 만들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원하는 마음과 지혜로운 손을 통해 자신의 성막을 세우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과 마음으로 그분이 일을 기쁨으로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기쁨으로 드리는 마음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